지금 제가 오랜만에 우편물을 좀 확인을 했는데 요즘 제대로 확인을 안 했어서 막 버리기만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중요한 게 날라왔었던 거예요. 이렇게 글씨가 있는 거 보니까 아, 뭔가 급한 거구나 싶어서 지금 열어봤어요. 열어서 보니까 지금 현재 오사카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급부금 신청이라고 하죠. 그게 지금 날라온 거였어요. 제가 이거를 좀만 더 늦게 확인했으면 아, 진짜 이 귀중한 급부금을 못 받고 넘길 뻔했네. 이거 지금 빨리 어떻게 하는지 확인 좀 해보고 작성해서 내일 당장 아침에 구청에 가가지고 빨리 서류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쉬는 날을 이렇게 쓰는 게 너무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와, 진짜 3만 엔이나 받을 수 있어. 대박. 어쩐지 요즘 물가가 미쳤다 했습니다. 일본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お世話になってます。
아쉽게도 <laughs> 이게 자막 번역 시간이 걸려가지고 지금 10화인데 <laughs> 아직도 일본어 자막밖에 없어요.
ああ、16日は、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빨리 보고 싶은데. 무인양품에서 산 건데 색깔을 좀 바꾸고 싶어가지고 지금 요거랑 지금 구청에 볼 일이 있어서 요것도 내려 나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오긴 했는데 와, 얘를 어떻게 설치해야 되지? 이렇게 생긴 약간 벽걸이 선반이고요. 얘가 타공 없이 내장돼 있는 핀으로 조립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벽에 구멍을 뚫지 않아도 이렇게 만들 수 있대서 이를 한번 오늘 인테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이거 안 들어가는데? 아니 저렇게 그냥 뿔난 것처럼 있는데 어떡하지? 진짜 미치겠네. 오, 오, 좋은데? 진짜 너무 먹고 싶었던 하브스 딸기 시즌이어가지고 이거를 맨날 하브스 갈 때마다 줄 서 있고, 그리고 딸기 케이크 종류는 금방 나가가지고 막 못 먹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약간 운이 좋게 좀 일찍 가기도 했었고 테이크아웃으로 하니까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왔는데 헉, 진짜 이게 케이크 엄청 크고 비싼 만큼 딸기도 되게 많이 들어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먹기 되게 아까운 예쁜 비주얼이에요. 딸기 두 개나. 딸기가 지금 딱 또 맛있을 때여가지고. 와, 미쳤는데? 제가 오늘 갔던 매장에서 예전에 친구랑 갔었는데 제 유튜브를 알고 계셔가지고 막 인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정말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감사하고 신기했습니다.
HARBS 가격이 정말 사악하지만 이렇게 시즌일 때 과일이 정말 맛있게 들어있어서 약간 만족감이 큰 것 같긴 해요. 되게 쬐끄만 과일이 아니고 진짜 알이 막. 그리고 HARBS 케이크는 대체적으로 간이라고 하죠. 그 적당함을 정말 잘 맞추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적당하게 달아서 맛있다고 해야 되나? 디저트 종류 중에 제일 맛있는 디저트가 아 별로 안 단데 맛있다 이런 거잖아요. HARBS 케이크가 딱 그런 느낌? 여기 초코 케이크를 먹었었는데 아 그것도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냥 초코 케이크가 아니고 약간 쌉싸름하면서 많이 안 달아서 커피랑 먹기 좋더라고요. 너무 맛있다 케이크. 되게 배불렀었는데도 잘 들어가요. 아쉽게도 이 스트로베리 시즌은 4월 2일까지였나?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 됐을 때쯤엔 이 케이크는 맛보실 수 없습니다. 하브스에 또 다른 케이크들도 맛있으니까요. 즐겨보시길. 지금 JLPT 시험 응시 신청하려고 하는데 일본에서 저는 시험을 봐야 되다 보니까 원래 한국에서 있던 JLPT 사이트가 아니고 무슨 일본 교육 교류 서비스 공식 웹사이트에서 마이 JLPT 등록을 한 다음에 신청을 해야 되나 봐요. 약간 귀찮네. 이렇게 시험 접수 보이나? 이렇게 시험 접수는 거의 끝냈고요. 7,500엔이나 내야 돼. <laughs> 너무 비싸. 7,500엔을 저는 편의점 지불 방식을 선택해가지고 오늘 만약에 시간 있으면 나가서 <coughs> 지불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이왕 시험을 보기로 한 거 진짜 이제 돌이킬 수 없다. 시험까지 딱 3개월 남았거든요. 3개월 동안 빡시게 하지 않으면 제 7,500엔은 거품이 되는 거니까 열심히 공부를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
당신 나 없어. 우리 집에 탓할 사람.
네 아빠가 뭐라고 중얼대는지 알아? 아빠 뭐 헛소리했어? 내시경.
오늘의 마지막 간식. 앙버터 당고. 귀엽죠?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예쁘게 별 커터를 활용해가지고 별 버터가 이렇게 쉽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 하다가 뒤집 뻔했어. 버터가 자꾸 커터 안에 껴서 녹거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얼려서 만들었는데 또 얼리니까 얘가 깨지더라고요, 버터가. <laughs> 살짝 난이도가 있었다.
도착을
했습니다. 유니버셜.
오른쪽이 빠르다.
아, 그래.
내가 어디서 봤어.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놀이공원 오면서.
항상 해피 해피잖아.
다 애기같이, 애기같이 인사해서 받아주고.
응. 응. 아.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누나 흔들리는 거 봤어?
완전 귀엽다. 아, 이게 유니버셜이구나. 와. <laughs> 신기해요.
그치?
<laughs>
아이스크림 몰라?
동키콩이 되게 재밌대.
따란 따란. 맞아, 재밌어.
와, 신기해.
대기가 근데 겁나 길걸?
헉, 대박 귀여워.
어때?
너무 싫은데? 입고 싶어?
딴딴딴딴딴딴.
이런 건 좀 귀엽다.
귀여워, 미치.
되게 포실포실해.
야, 이거 색깔 너무 귀엽다.
써보기만 합니다.
귀엽다.
사진 않아요.
나
얼만데? 야, 진짜 비싸.
2만 원이요? 27,000원.
이거 비싸서 안 되겠다, 이거는.
<laughs>
왜? 근데 좀 이게 좀 특이하긴 하다.
가와이 다케자라메.
다음에 데스까? <laughs> Princess?
빨리 날 구하러 와줘.
달랑달랑달랑.
구하러 와주라는.
헉, 진짜 귀엽다. 왜?
잘라줄까? 씨, 포즈 잘해.
역시 외국인 바이브는 달라.
위치 어때, 이렇게?
와, 다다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 우와,
줄을 섰습니다.
샀습니다.
버터비어를 먹어볼게요.
버터비어 내놔.
맨하!
小さいチケットお持ちの方いただきます。またビール一つですね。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待たせしております。
와,
小さいチケットお持ちの方いただきますね。
휴지 마치면 또 챙겨.
고마워. 응. 찍어 찍어 찍어. いただきます.
드셔보세요. 무슨 맛이야? 그녀의 맥주 아니지, 당연히.
맥주가 아니야.
알코올 제로야.
오, 맛있어. <laughs> 진짜 너무 맛있는데?
맥주 하나도 안 나잖아? 나 먹을래.
헉, 생각보다 맛있다.
바타비르.
바타비르. 아유, 진짜 맛있다, 생각보다.
저번보다 맛있는데?
달콤해.
나 지금 목말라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맛있지?
그런가 봐. 엄마.
취한다.
<laughs> 엄마.
따라오자. <laughs>
예.
<laughs> 은신술 배우고.
지렸다. 나 이런 거 선계하는 사람들 좀 천재.
징그럽다 정말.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이 넘게 걸렸는데. 1시간 20분 정도일까 지금?
놀부 부대찌개 먹고 싶다.
<laughs> 조용히 해! 우리만의 시크릿이라고, 시크릿.
나만의 시크릿 랄라.
지금 2시간 만에 입구에 왔는데 입구에서도 또 줄을 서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한국에서 아줌마들이 막
오. 대박! 아! 얘 박았어.
저 할아버지 이름 뭐지? 교장.
아, 맞아. 돌아가셨는데? 이름 뭐더라?
일본어 하니까 이상하지 않아?
오, 더빙하니까 기분이 이상하다.
진짜 웃겨.
오. 오. 아. 야미. 이렇게 멀미 나서 쉴만해.
머리 아파. 왜 이렇게.
약간 순간적으로 빙글빙글 돌긴 한다.
야, 근데 왜 이렇게 눈부시냐, 밖에?
<laughs> 근데 나온 거. 예.
근데 봐봐. 원래 이렇게 나온다. 미소가 지어지는 맛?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맛있는 거.
맛있죠? 머리 살짝 산발되셨네요.
응.
<laughs>
싱글라이너. 퍼렐 윌리엄스 해피. 여섯 번째? 뒤에서.
와, 우리 이거 탄다. 뿌이. 갔다 올게요. 진짜 약간 충격적으로 너무 재밌어가지고 둘 다 손도 발도 다 떨리고 방광까지 떨려가지고 한번 지릴 뻔했는데 <laughs> 진짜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너무. 넣을 수 있어, 이거? <laughs> 이거 여러분, 진짜로 계속 소리 질러요. 이거 타는 내내 소리를 멈출 수가 없답니다.
맞아. <clears throat> 목이 싹 쉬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재밌는 거 타자. 추러스 어딨어?
몰라, 이 사람한테 물어보자.
아바타 같아.
그 남자애 동생이랑 여기 붙여가지고.
응.
근데 갑자기 뭐 깨져가지고 공룡한테 쫓기는 거.
아, 찾았다 내 사랑.
기억나? 이거.
내가 찾던 사람.
너무 커서 징그럽다.
파키라크.
왜?
왜 이렇게 똑똑하지?
너무 이분해.
너무 이분해요.
뭐야? 이런 데가 초콜릿
나 피해가 맛있어.
여기 위에 먹다가 뭐. 슬슬 내려올 거야. <laughs> 이제는 곤방아 됐네.
깜깜해졌잖아. 저 언니 연기 잘할 것 같은데?
그러게 귀여우시다.
아, 씨, 여기 젖어있어.
와! 야! 젖어있어. 야!
망했다. 나 엉덩이 젖었겠다.
아, 카메라 금지, 카메라 금지.
아, 그러네.
마지막입니다.
이거 하고 올게요, 조스. 야, 이번 게 아까랑 달랐던 이유가 있어. 우리 두 번째 타잖아, 앞에서. 아까 뒤에서 두 번째 아니었어? 뒤에서?
바이바이. 아! <laughs> 9시 반인데 다 같이 가고 있어서 열차 아주 미어 터질 거 예상합니다.
짜갈.
으아!
그래도 어떻게 가야지.
그럼요.
저 위에서 보면 어떠?
안녕.